이 방송을 보는 젊은 분들, 남자분들을 특히 여성분들보다 남자들이 들었으면 좋겠어요. 궁합이 딱 이렇게 해봤을 때 아, 느낌이 좋다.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전 그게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뭐요?
스무스하게 가는 거 있잖아요.
그럼 그럼.
오.
그래야지.
요렇게 봐봐,
여자들은 그런 걸 원하지.
어, 아.
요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거 다르잖아.
확 치고 싶지.
<laughs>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. 이런 거.
오.
응?
아!
<laughs> 복숭아를 왜 먹였어? 아, 왜 이렇게 힘이 세? 아우. 그러니까 우리는 은근히 여성들은 그런 걸 좋아해.
그럼. 그럼 여자들은 그런 걸 좋아해.
너무 좋아. 언니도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.
아, 그럼 당연하지.
아, 진작
오.
갑자기 안녕하세요 하고 확 들어오는 건 아니지.
얘기를 하지. 아유, 나는 인사도 받기 싫어. 인사도 안녕 개뿔 저리 가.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.
오.
결혼해서 익숙해서 살다 보면 너무 순서가 똑같아요.
아, 루틴이죠, 루틴.
루틴이 다양했으면 좋겠어.
예.
여보 듣고 있나?
야, 레퍼토리를 짜와라.
<laughs> 가뜩이나 얼마 안 남은 호르몬.
가뜩이나를 만나면 호르몬 좀 의미 있게 쓰고 싶다.
네가 왜 그걸 체크를 해? 내가 얘기하는 거랑 네가 얘기하는 거랑 다르지.